이 동네 또 왔습니다. 이 동네 삼랑진에 제가 맨날 그 강남이라는 아이씨, 삼랑진 아이씨에서 뭐 오 분?
응, 가깝죠?
응. 뭐 평지 마을에 뭐 도로 보시다시피 이 차선 도로에 뭐 방향 남향에 단점은 이 동네 좀 비싸요.
보이죠? 없어요.
비싼 게, 비싼 게 제일 나쁜 거지 뭐. 어, 대문도 좀 특이한데? 이, 이 동네에서도 자리도 여기 뭐 제일 좋죠. 잘 해놓으셨는데?
아, 집
일단 집이 보시다시피 좀 웅장합니다.
마당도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크다. 집이 일단은 무슨 꽃인지는 나도 모르고.
꽃이 다 핀다, 그죠?
이거 가을꽃인데, 가을꽃 언제 피잖아요.
음,
음, 음. 이건 아는데.
뭐,
바늘꽃.
바늘?
음. 바늘꽃.
안 바늘처럼 생겼는데.
모르겠다. 나 또 헷갈린다.
이게 도 고인돌 같아.
이거 돌탁자.
자, 이것도 엄청 비싸게 주고 샀어.
예. 이거? 아니,
이것도 엄청 비싸게 주고 샀어.
이거는 근데 용도가, 용도가 뭐지? <laughs> 이거는.
그러니까 밖에서 뭐 먹을 때
그런가? 아니, 뭐, 어마어마하다, 이 돌은.
의자도 없는데 그죠? 서갖고 먹어야 돼.
그렇죠. 근데 옆쪽으로는 다 화단을 이렇게,
정원수들이 굉장히 많네.
어. 옆에 저거 다잖아요, 하우스도. 응.
다 들어가요.
아, 화단은 신경 써가 잘 갖고 놓으셨네요. 성물 이런 것도 비싸거든요.
음, 이거
응, 이거.
이거 뭔데?
그냥 성물이죠. 원래는 안에 저기 초 같은 거 놓으면은, 음, 음.
아, 그럼
이건 뭐지?
이 용도가 뭐지?
이런 용도인가?
그런 용도가.
이런 용도인가? <laughs> 모르겠네, 이거는. 그 저기까지 지금 전, 저 집이 또 있노? 창, 아, 창고가 있고.
거기 창고 창고. 응.
그럼 이제 여기 텃밭인데,
하우스 다 들어가고. 이게 텃밭.
텃밭이,
텃밭도 넓네.
아, 이거 엄청 큰데?
아, 크다. 여기도 창고 같은 거 하나 있네.
네, 창고도 있고, 곳곳에 여기는 무엇이 많다.
평수가 크니까.
이건, 이건 무자.
응, 뭐.
아,
와, 농사 잘 지었다. 이거 다 텃밭이잖아. 엄청 크네요.
이 안에가 더 커요.
응.
안에 하우스.
음. 와, 이건 겨울에, 겨울에 뭐, 채소 안 사 먹어도 돼.
와,
농사다, 농사. 와, 크다.
어마어마하게 놓으셨네.
응.
어, 여기는 이제 또 밖에 창고고, 뭐 없는 게 없네.
응. 창고.
아, 이거 땔감이구나.
뗄 많죠.
음.
와, 이건 막 몇 년 떼겠다.
여기는 먹는 풀, 여기는 관상수.
응.
다 돌 디딤석으로.
이 나무들은 무슨 나무야? 나무 몇 그루나 되는데?
이거는 자두.
복숭아 나무라 하더라. 하는.
아, 복숭아인가?
아, 천, 천도 복숭아인가 그거.
아닌가? 아, 전도 복숭아.
예.
아, 나 진짜 이거.
음, 출발해.
아, 여기는 그거구나.
어, 뭐지 저거?
가스.
야, 어,
네, 벌크. 저걸로 하면 가스비가 쌉니다.
나요.
음, 훨씬 싸요. 거의 도시가스하고 크게 차이 안 날 정도로.
음,
그리고 이제 이거 관정이, 근데 관정이 두 개네?
지하수.
응, 지하수가 두 개나 있네.
음,
아, 저게 하나는 관정이고 하나는 모타. 어, 모타.
뭐가? 뭐.
어, 여기도 창고가 또 있고.
어, 거기는 오리지널 창고고.
뭐 저기도 오리지널 창고더라.
어, 공구장사.
음, 살림이 <laughs> 진짜 어마어마한데.
공구장사 하시나. 뭐 이렇게 많아, 짐이.
아, 나 집 많다 진짜.
응.
저도 멋있는데.
응, 그 황토방이에요, 일 층에.
황토방이라고요?
응.
아,
들어가 봐.
장난 아닌데.
이, 이 부분이 엄청 좋아요. 이 집의 매력이야.
와, 여기 이제 아궁이 불 떼고 그럼 여기가 황토방이겠네.
예, 엄청 커.
응, 저 안에까지 전부 다네.
다 창고, 창고. 이거 황토방.
아, 찍을 거 엄청 많네. 실장님 고생 좀 하겠네. <laughs> 편집한다고.
시큼하겠다.
와, 여기는 또 무슨 식당이가. 아, 이것도,
문도 특이하죠?
어, 이거 다 열리는 그거네요.
음.
어,
이 공간이 뭐 진짜 엄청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음, 이게 뭐고 이게?
엄청 크거든.
<laughs> 근데
몰라. 이거 이제 이분들은 일 층에 여기를 이제 응접실식으로.
와, 공간이 어마어마한데 여기는 전부 지금 식, 뭐 식당도 아니고.
어, 어. 주방 있고. 어, 식당 해도 돼. 엄청 많아요. 이게 넓어요. 공간이 진짜 크거든.
그러네.
가면 이제 황토방.
난로도 있고.
응, 응.
와, 여기 뭐 운동기구하고 냉장고 세대에 <laughs>
살림이 어마어마하죠. 그치?
거짓말 안 하고 이거 새집 살림이다 거의.
그치, 그치.
아, 이게 전부 다 들어가네.
응, 옆에 황토방 하나 보세요.
여기 지금 노래, 노래방하고,
어.
와, 노래방 시설하고 이거 뭐 전부 다 들어가 있다.
응.
와, 술이,
술 또 술 쳐다보고 있나?
아니 술도 사이즈가 좀 달라요.
어, 술 고급술만.
<laughs> 당, 당귀, 방풍, 더덕, 도라지, 인삼.
어, 어. 그 다 먹으면 안 죽겠다, 그자?
요거 딱 틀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러지 마.
진짜 엄청 크네.
요, 가마솥 봐봐.
아, 이게 아까 전에 절로 연결되는 거네.
어, 글로. 응.
아까 전에 우리 절로 들어왔던 데하고.
예, 예, 예.
응. 황토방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저 앞에가 황토방이잖아. 그러니까 음, 집안이.
예, 요 바로 옆에 엄청 커요, 황토방.
음, 이거 뭔지 알아요?
그게 뭐 하는 건데? 활?
활.
활도 있나?
이거 지금 활이잖아요.
음, 취미가 다양하시.
국궁, 국궁 하시고, 이건 또, 그거.
활 그거, 활, 활 맞추는 타코다이.
아니, 타다이. 어, 타코 다이가 아니지, 타코 테이블이라고 해야지.
어. 그리고,
<laughs> 나 사투리 쓰면. 아, 다육이도 잘 갖고 오셨네.
음.
다육이 통통한 거 봐라, 이거. 살이 통통하네.
아, 얼마나 잘 키운.
아, 또 이 공간이 뭐 너무 많은데?
음.
그럼 여기 또 방이 또 있는데?
음, 황토방에.
아, 여기가 황토방. 아, 일 층은 요렇게 하고 황토방 하나로 돼 있구나. 아, 어, 냄새가.
음, 편백.
아, 편백 냄새가.
예, 다 이 집은 편백이에요.
아, 화장실도 엄청 잘 해놓으셨는데.
예. 크네, 역시도.
어, 커요.
일 층 거실.
아, 일 층에도 거실이 있네.
일 층에서 생활해도 돼.
어, 아, 여기가 찜질방.
어, 커져, 이거. 찜질방 이래 큰, 이래 큰 거 못 봤어.
아, 이거 엄청 큰데.
일단.
거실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어, 어.
이래 큰 찜질방은 또 처음 보네.
어, 진짜 크네.
와, 또
여기서 다 생활하면 되겠어.
그럼 이 층 안 올라가도 되겠네.
아, 이 층도 엄청 크거든요.
네, 이 층이 더 크잖아요.
더 크죠? 좀 크게 뭐 구하시는 분 이 집은 완전.
와, 뭐 스케일이 좀 남다르시긴 하다. 시스템 에어컨까지 해놓으셨네.
예, 예, 다.
찜질방에 시스템 에어컨을.
여름에도 쓰겠죠.
아, <laughs> 이러면서. 아, 이 층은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네요.
네. 이 층에 주 생활하는 공간이죠.
일 층에서 다 되겠던데, 이 층에서.
다 되는데 원래 이 층에 주 생활하는 공간이죠.
음, 아, 이 집은 진짜 스케일이 남달라. 근데 여기서 올라오니까 전망이 좋네.
음, 전망이 나와요.
올라오는데도 이거 넥산으로 이거 다, 이걸 다 해.
해놨죠. 비 안 맞게.
예, 비 안 맞도록.
응, 응.
음, 넥산은 참 전문용어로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합니다. 아, 편백 냄새가 들어오니까
이 층이 엄청 넓죠? 다 편백이에요.
거실이 어마어마한데, 방마다 티비가 어마어마해.
네.
<laughs> 티비 엄청 커.
어. 티비도 엄청 크고.
아니, 이, 우리 지금 이십오 인치로 <laughs> 요만큼 보는데.
이거 백 인치 되겠네.
이건 백 인치 되겠네요.
백 인치 넘,
아니다, 한 칠십오 인치, 팔십 인치.
응, 응.
일단 들어오면 이쪽에 먼저 방인데,
네.
와, 아니, 서재인데, 일단은, 이거는 뭐 엄청 많네.
부잣집까지. 응.
뭐, 책도 많고, 뭐,
많아. 예, 예, 예.
영화도 많고. 아, 그러고, 여기가 화장실인데, 이쁩니다.
응.
수전이 너무 이쁘다.
우리는 한 개도 안 해도 된다. 깔끔해.
음.
아, 그리고 여기 냉장고 여기 하나 들어가고, 이쪽도 냉장고가 하나 들어가고, 여기도 냉장고가. 이거 봤어요, 실장님.
뭐, 아, 다용도실.
다용도실 어마어마해.
끝이 없다. 그죠? 이게 진짜 길이가 얼마야? 붙박이장도 있네.
그쪽에 또 붙박이장도 있고.
음, 진짜 잘 해놨다.
그리고 이제 주방과 거실은 아까 전에 저 보여드렸는데 거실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 집은.
주방 겸 거실.
아따, 이 집은 진짜, 아, 진짜 뭐 전부 어마어마하다.
커요. 이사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벽 두께가.
이거 철근 콘크리트 건물인데 벽 두께가 지금 이, 이래요.
예. 그리고 소장이 몸만 해. 몸, 몸 넓이는.
그, 진짜 이렇네. 이런 경우는 되게 어떤 경우냐면 철근 콘크리트 다 설하고 밖에 저기 세멘 블록이나 벽돌을 다시 대가지고 아예 뭐 넣고 뭐 진짜 두께 이만합니다 지금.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여기 또 다용도실 따로 있잖아.
음. 여기도 붙박이장 있네.
음. 이 집은 진짜 스케일이, 아, 내 좋아하는 술도 다 있는데.
<laughs> 와, 이것도 되게 예쁘다, 장.
발렌타인 삼십, 정확한 우리 전문용어로 발삼이라고.
있어요? 이게, 이것도 있어.
어, 발삼.
이거, 이거 비싸나? 와, 호랑이도 있다. 술료 엄청 많네. 보자. 아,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집이 좀 더 많지.
많다고? 아, 진짜 많네, 비싼 거.
나는 싼 것만 많아.
<laughs>
음, 그리고 여기가 또 작은 방.
음.
예. 안 작습니다.
음, 방들이 다 커요. 되게 커서 다 편백이에요.
아, 근데 편백 냄새 참 좋다.
도배 안 해도 돼요, 이 집은.
그럼 이제 여기가 안방인데, 하, 선생님은 뭐 좀 스케일이 달라.
음. 커져. 이 방도 커져.
어, 이 방도 엄청, 침대가 지금 두 개 들어간 거거든.
응.
이게 싱글 두 개가 들어가고 붙박이장이, 그리고 여기 와, 드레스룸하고 가, 와, 이 공간이 또 어마어마하네.
그래. 장 하나 있고. 네, 장.
예, 여기도 다 부-, 농이다 이거. 어.
여기보다는 낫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이 공간도 되게 좋더라.
뭐 찍을 거 많, 편집할 거 많다면 자꾸 돌리노. 내 머리 예쁘게 나온지 한번 봐주고 갑니다.
어, 예쁘다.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때는 뭐 삼랑진입니다. 삼랑진 아이씨 바로 인근, 제가 맨날 삼랑진에 여기는 강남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 동네들이, 이 동네가 진짜 집들이 다 이뻐. 그냥 또 다 고급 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는 어, 그런 지역입니다. 뭐 들어오는 진입로도 뭐 보시면 이 차선처럼 뭐 이 차 두 대 교행 가능한 그런 진입로고, 땅이 이백삼십팔 평에 도로 따로 있습니다. 도로 지분이 또 따로 있고. 그리고 건평이 이게 그러니까 등기된 것만 등기된 것만 이게 일 층이 나머지는 아마 주차장으로 돼 있나 봐. 그래갖고 지금 방으로 돼 있는 그것만 열네 평. 그 외에 지금 저기 있는 거는 지금 등기상 저건 아마 주차장으로 아마 돼 있는 건지 저거는 지금 안 나오는 거고, 이 층이 또 서른네 평. 일단 등기된 아 사십팔 평이네. 철근 콘크리트.
음,
예, 하여튼 이천십육 년에 지었죠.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그때 당시에 지었을 때도 진짜 이건 봐도 돈 많이 들었다 진짜.
진짜 짓는 거.
근데 지금 그때 당시에 건축 비용하고 지금하고는 거의 두 배 차이 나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손해를 엄청 배덕 손해를 보고 파시는 거니까 진짜 돈 많이 드는 집은 맞아, 딱 봐도. 야, 진짜 뭐 수리할 거는 일도 없겠는데.
음, 없어요.
어, 하여튼 그러다 보니 뭐 어쨌든 그건 아닙니다. 뭐 싸, 싸게 팔 수 없는 집이네 보니까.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이게 오억 칠천입니다. 오억 칠천. 근데 이거를 등기상만 사십 년, 실제로 이게 철근 콘크리트가 다 설돼 있는 건 내가 한 팔십 평?
그쵸.
어, 이건 건축비도 안 나와요 지금.
음, 그렇지.
어. 야, 이거 진짜. 아, <laughs> 진짜. 그 여기 동네 땅값에 이 가격이면 진짜 장담한데 이거 절대 비싸다 소리 와서 보시면 못 합니다 이거는. 어. 이거 진짜 미사일 맞아도 아, 벽 두께가 이만해. 어, 전화 주시면 제가 <laughs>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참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laughs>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